예, 여기는 멕시코의 산크리스토발 한달살기 숙소입니다. 언뜻 보니까 꼭 제주도 어디 갔네, 펜션 같네요. 예, 블로거 이웃님 덕분에 어마어마한 100만% 만족이라나? 예, 어마어마한 숙소를 얻었습니다. 짐이 좀 아직 정리가 안 됐지만은 양해 바라고요. 예, 이렇습니다. 거의 완벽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 예, 한 달에 9,000페소 개별 예약으로, 여기는 2층에 복층으로 침대가 있는데 우리는 뭐 쓸 필요는 없고, 욕실도 완전 고급 호텔이나 고급 아파트 같습니다. 네, 안방입니다. 근데 점심 먹고 나면은 이제 커피 한 잔 내려가지고 이북을 읽으려고 여기 이제 가든에서 이렇게 시간 보내는 게 너무나도 행복하고 좋습니다. 오늘은 산자가 치즈 불닭 볶음면 그리고 반숙 후라이 저 노른자를 살짝 깨서 넣어야 된다네요. 나중에. 짜자, 불닭 볶음면.
불닭볶음면.
산자 솜씨 한 달 살기 하면서 드디어 스페인어 왕초보 첫걸음 시작하고 있습니다. 산자부인 새 침입니다. 아, 그래도 뭐 엄청 발전했네.
오늘 산자님 머리 깎는 날입니다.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. 난생 처음으로 해보는 겁니다. 다 잘랐습니다. 다 잘랐는데 완성!
완성?
뭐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아, 밤새
괜찮아. 저쪽으로 어미가 잘 보이는 곳에 옮겨주자.
저기요.
자, 가자. 가자. 그래, 그래, 그래.
아, 가만히 놔둬. 그럼 지가 알아서 해. 알아서 해요. 아, 엄마랑 꼭 찾아가.
아, 이제 엄마가 올 거야, 이제.
아,
엄마가 올 거야. 그거 가만히 기다려봐. 아니. 자는 지금 움직여.
어미가 이제 왔다.
어미가 왔다.
확대해가지고 찍어. 아이고, 다행히 지 혼자 지금 살아나서 저렇게 총총걸음으로 다니고 있습니다. 아, 아이고, 아이고, 다행이네. 아이고, 엄마가 가끔 내려와서 이제 밥을 먹여주고 합니다. 신기하네요. 아, 신기합니다. 아, 제가 가까이 가면 이제 안 될 것 같아요. 엄마가 와서 밥 주고, 아, 저렇게. 아, 저 지금 이제 날개짓을 하려고. 또 잘 깡충깡충 뛰어다니더니 또 저렇게 가만히 힘없이 있네요. 많이 컸네, 이제. 잘 뛰어다니고 이제. 야채 가게에서 야채 과일을 사고 고기 가게에서 고기를 따로 사야 됩니다. 한국 반찬 있는가 싶어서 월마트 갑니다.
라면 사러 가는 거 아니고?
오, 월마트 제법 큽니다. 크리스토발에서는 숙소 인근에 조깅할 데가 좀 없네요. 그래서 생각 끝에 이게 차가 안 다니는 여행자 거리를 뛰고 그 붙어있는 작은 공원 두 개를 연계해서 몇 바퀴 뛰고 다시 이제 그 여행자 거리를 뛰어서 숙소로 돌아가는 그렇게 지냈습니다. 환자부인 열심히 합니다. 환자부인 아침에 막 공주마마 일어나기 싫은가 억지로 깨워가지고 열심히 합니다. 아니면 안 하나? 망했나? 몰라. 또 오른쪽에 붙어있는 또 공원도 또 한 두 바퀴 뜁니다. 그러면은 그럭저럭 뭐 한 4, 5km는 집에까지 가다 보면 나옵니다. 스타벅스 커피도 보이네요. 우리에게 늘 그림의 떡이라는데 한번 나중에 들러봐야 되겠네요. 이제 이게 여행자 거리네. 어찌 보면 여행자 거리면서 각종 물건을 살 수 있는 일종의 뭐 시장 비스무리하다 봐야 되네. 저 위에가 여행자 거리의 메인인가 또 올라가 봅시다. 마라도나가 여기 왜 있노?
공립도서관이다. 이걸 뭐라, 무슨 카드라나? 도서 열람 카드라나? 야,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. 대출 카드 그건 아닌 것 같은데. 차몰라 가는 버스 타는 곳입니다. 차몰라라고 저게 적혀 있네요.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차몰라 1호 시장 구경하러 놀러 왔습니다. 20페소에 오늘 한 30분 걸리네요. 자, 시장 구경하고 성당 안에는 뭐 들어갈 필요 없겠고 1호 시장인데 뭐 흔히 보는 시장하고 비슷합니다. 개 판매하는 아가씨하고 살려는 사람하고 막 한참 협상하네요. 아, 귀엽다. 여기 이제 쓰레빠 파는 데가 많네. 샌들 50페소, 50페소 4,000원에 그래도 와, 엄청나게 싼 건 아닌데 드디어 샌들 하나 샀습니다. 평범한 시장이네. 이 세 마리. 아, 닭 저리 사가네. 아, 저기 샀다. 저기가 성당이네. 성당 앞 광장에 이제 이런 시장이 이렇게 열리는 것 같습니다.
이거 uno uno 사달라고 uno uno 하는 김에 샀습니다. <laughs> 저기 동물털인가 같은데 동물털을 저렇게 파는가 본데. 뜬금없이 마늘을 사는 집사람. 하하, 와, 재밌다. 뭐 사 먹을 거야? 초콜릿 같은 거 무시 주네. 어? 아, 콩. 오. 어때? 그냥 그래. 어, 쏘쏘. 드디어 새우 타코집 왔습니다. 새우튀김 타코가 85페소, 오징어는 120입니다. 오징어가 뭐 훨씬 비싸네요. 1.5배 비쌉니다.
네.
내용도 오징어보다는 이게 훨씬 더 나아 보이는데. 예.